안녕하세요. 샵다나와 추천 피씨 진행을 맡은 엠씨 노지선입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으로 쾌적함을 제공하는 샵다나와 추천 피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샵다나와 추천 피씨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multithread 작업과 게임을 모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피씨입니다. Multithread 작업과 게임에 모두 어울리는 프로세서죠. 인텔 코어 i five 만 이천오백입니다. 기본 clock 삼 점 영 기가헤르츠, 부스터 시 사 점 육 기가헤르츠로 동작하는 프로세서인데요. 총 여섯 개의 코어가 열두 개의 thread로 동작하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포와 디디알파이브 모두 지원하고 있고요. 인텔 스마트 캐시는 십팔 메가바이트를 탑재해 재빠른 성능을 제공하죠. 내장 그래픽으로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칠백칠십이 탑재되어 그래픽카드 없이 간단한 작업에도 문제없이 동작합니다. 이 밖에도 빠른 파일 전송을 지원하는 썬더볼트 포 기술과 와이파이 식스 및 식스이를 통해 향상된 네트워크 성능도 제공합니다. 어떤 구성에도 잘 어울리는 성능을 갖춘 프로세서 인텔 코어 i five 만 이천오백입니다. 프로세서에서 발생하는 열을 제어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쿨러죠. 잘만 씨엔피에스 나인 엑스 퍼포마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이 적용된 공냉식 쿨러인데요. Cooling fan에 와류 방지 blade를 적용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것은 물론 소음도 줄여 쾌적한 사용 환경을 보장합니다. Heat pipe는 디티에이치 방식을 적용해 냉각 성능을 높였고요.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니켈 도금을 적용해 부식이 일어나지 않도록 처리했습니다. 쿨러 높이는 백오십칠 밀리미터로 일반적인 케이스에 장착하기에 무난한 제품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과 강력한 풍량을 갖춘 쿨러 잘만 씨엔피에스 나인 엑스 퍼포마입니다. 인텔 프로세서와 찰떡궁합인 메인보드를 찾으시나요? GIGABYTE 비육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디 포입니다. 육 플러스 이 플러스 일 phase의 MOSFET 전원부 설계를 통해 피씨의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한데요. 총 네 개의 디디알포 메모리 슬롯을 제공하고요. 최대 오천삼백삼십삼 메가헤르츠까지 엑스엠피를 통한 overclock을 지원해 더욱 강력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피씨아이 사 점 영 슬롯 외에도 두 개의 젠포 엠 닷 투 슬롯을 제공하는 뛰어난 확장성을 보여주고요. 엠 닷 투에는 이중 heat sink 디자인이 적용돼서 냉각 성능을 높인 것이 눈에 띕니다. 제품 후면 패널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 세 개와 C 포트 한 개가 제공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다양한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해 주변기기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가성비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메인보드 GIGABYTE 비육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디 포입니다.
메모리하면 떠오르는 익숙한 제품 중 하나죠. 삼성전자 디디알포 삼천이백입니다. 디디알파이브의 메모리가 등장했음에도 아직 디디알포 제품을 찾는 사용자들이 많은데요. 팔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구성된 이 제품은 동작 clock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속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속도가 향상된 만큼 넓은 데이터 대역폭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빠른 속도를 통해 고사양 시스템을 요구하는 게임 플레이와 multithread 작업에도 문제없이 동작해 쾌적한 사용 환경을 보장해줍니다. 기본기가 탄탄한 메모리, 삼성전자 디디알포 삼천이백입니다. 게임을 제대로 즐기려면 그에 걸맞은 그래픽카드가 필요하겠죠. GIGABYTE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Gaming 오씨 브이투입니다. 천팔백삼십칠 메가헤르츠로 동작하는 이 제품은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넉넉한 그래픽 메모리를 제공해 메모리가 많이 필요한 작업에서 매끄러운 작동을 보장하죠. 냉각 시스템 또한 눈여겨볼 만한 부분인데요. Alternate fan 디자인을 통해 세 개의 cooling fan이 난류를 억제하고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 차별화된 cooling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복합 heat pipe를 통해 코어에서 발생한 열을 방열판으로 빠르게 전달하고요. 스크린 cooling을 통해 열 방출을 더욱 원활하게 하죠. 여기에 부하가 낮을 때는 팬이 자동으로 정지해 불필요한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넉넉한 메모리와 시원한 cooling 성능이 더해진 그래픽카드 GIGABYTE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Gaming 오씨 브이투입니다. 보다 빠른 피씨 성능을 위해서는 저장 장치도 그에 걸맞은 제품이 필요하죠. 마이크론 크루셜 피파이브 플러스입니다. 피씨아이 젠포를 지원하는 이 제품은 최대 읽기 속도 육천육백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 쓰기 속도 사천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의 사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이크론 어드밴스드 쓰리디 낸드를 탑재해 장시간 사용해도 언제나 최상의 상태로 동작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여기에 적응형 열보호 설계 및 통합 전력 손실 내성 기술을 적용해 보다 긴 수명과 안정성을 제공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에스에스디 상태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전용 소프트웨어를 제공해 튜닝 및 최적화 기능을 간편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빠른 속도와 내구성, 안정성도 갖춘 에스에스디, 마이크론 크루셜 피파이브 플러스입니다. 피씨가 안정적으로 구동하기 위해서는 power supply의 중요성을 빼놓을 수 없겠죠. 시소닉 에이십이 에스에스알 육백 알에이입니다. 이 제품은 팔십 플러스 standard 인증을 받고 육백 와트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급격한 전류 유입에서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 바이패스 릴레이가 장착됐고요. center tap 방식을 통해 전압 변동률을 최소화했습니다. 이 단으로 설계된 노이즈 필터링과 함께 cross cutting된 알루미늄 heat sink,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으로 동작하는 capacitor까지 갖췄는데요.
일곱 개의 보호 회로를 통해 제품을 보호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스마트 저소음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이 적용되어서 내부 발열과 소음을 줄였습니다. 튼튼하면서도 안정적인 power supply, 시소닉 에이십이 에스에스알 육백 알에이입니다. 내부 발열을 효과적으로 해소하기 위해서는 케이스의 역할도 중요한데요. DAVEN KAISER AIR MAX full mesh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full mesh window인데요. 일반적으로 강화유리가 있는 측면부에 mesh를 적용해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설계했습니다. 공기 흡입이 이루어지는 곳에 먼지 필터를 장착해 먼지의 유입을 방지해서 피씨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죠. 그래픽카드는 최대 삼백사십 밀리미터, 씨피유 쿨러는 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한데요. power supply는 hard bay 위치에 따라 최대 이백삼십 밀리미터 이하 제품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기본 제공되는 cooling fan은 총 네 개인데요. cooling fan 두 개를 추가 장착할 수 있고요. 수랭 쿨러는 최대 삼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cooling 효과를 극대화하면서 먼지 걱정은 덜어낸 케이스, DAVEN KAISER AIR MAX full mesh입니다. 샵다나와 추천 피씨에 사용된 부품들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추천 피씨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툼레이더 reboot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를 다룬 게임이죠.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전작에 이어 주인공 라라 크로프트의 모험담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스토리인데요. 이번에는 남아메리카로 무대를 옮겨 다양한 유적들을 탐험하는 한편 원주민을 시작으로 특수부대까지 등장해 라라 크로프트의 여정을 가로막게 됩니다. 전작에서 액션성이 크게 부각됐다면 이번에는 적을 정면에서 상대하는 것이 아닌 암살 위주의 플레이가 강화된 점이 눈에 띄는데요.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최고 옵션에서 최소 육십일 프레임, 평균 팔십구 프레임을 기록해 충분히 만족스러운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입니다. 잘 짜인 퍼즐과 액션, 스토리로 완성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일 인칭 슈팅 액션 알피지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임이죠. 보더랜드 쓰리입니다. 보더랜드 투에서 칠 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이 게임은 일 인칭 슈팅 액션 알피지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아이템을 farming해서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다른 게임에서는 볼 수 없는 차별화된 디자인과 성능을 가진 아이템들이 많이 등장해 farming의 재미는 확실히 보장하는 게임입니다. 현재까지 네 개의 추가 디엘씨와 Designer Cut, Director's Cut 등 추가 확장팩도 출시된 상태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육십일 프레임, 평균 팔십 프레임을 기록해 충분히 부드러운 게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개성 넘치는 등장인물과 다양한 아이템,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는 액션 알피지 보더랜드 쓰리입니다.
레이싱 중에 가장 핫한 게임을 꼽자면 이 게임을 빼놓을 수 없죠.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입니다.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즈가 개발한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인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의 최신작인 만큼 많은 변화를 거쳤는데요. 특히 물리 엔진이 한층 진화함에 따라 실감나는 레이싱 환경을 게임 내에 구현했습니다. 다양한 게이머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다양한 차종이 등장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커스터마이징도 취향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올 여름에는 새로운 배경과 트랙, 신규 콘텐츠가 등장하는 핫휠 확장팩이 출시돼서 유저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풀에이치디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육십사 프레임, 평균 팔십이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놓칠 수 없는 레이싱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입니다. 이에이의 대표 에프피에스 게임 중 하나죠. 배틀필드 이공사이입니다. 전작인 배틀필드 파이브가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을 무대로 삼은 것과 달리 이번에는 근미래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전장을 다루고 있는데요. 최대 백이십팔 인이 참여하는 멀티플레이 게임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다양한 장비들을 활용해 넓은 전장을 누비는 특유의 재미 역시 그대로 살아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최근에는 시즌투인 마스터 오브 암즈가 출시되었는데요. 새로운 스페셜리스트와 전장, 주무기, 보조무기 등 각종 장비들이 추가된 것은 물론이고요. 곧 기간 한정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최소 사십삼 프레임, 평균 육십팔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인게임 내에서는 안정적으로 육십 프레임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시즌투를 통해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한 에프피에스 게임 배틀필드 이공사이입니다. 소개해드린 샵다나와 추천 피씨 어떠셨나요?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만 이천오백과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의 조합은 가격 부담을 줄이면서 성능도 함께 챙긴 구성인데요. 풀에이치디 기준으로 높은 그래픽 효과를 적용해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 multi-thread 작업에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내주어 가성비 피씨로 손색이 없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피씨 구성을 원한다면 샵다나와 추천 피씨를 선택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샵다나와 추천 피씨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엠씨 노지선이었습니다. 나만의 피씨 샵다나와.